바다의 눈. 하늘과 교감했던 파랑의 시간들이 빠져나간 빈 바다. 허전함을 잠시도 못 견디고 하늘을 들이려 나무를 심고 새들을 불러 모으느라 눈물을 짜네. 가장 힘난다. 변방의 세상 속 겁 많은 작은 남자도 응원하는 식솔들을 떠올리면 집으로 돌아갈 때 담금질된 쇳불처럼 단단한 아버지가 된다. 아버지의 삼베옷. 올여름도 거미는 찾아와 부지런히 일을 하는데 아버지의 삼베옷 사이 쉰 막걸리 같은 땀냄새 못 맡은 지 이십구 년째. 섬. 강물이 굽이쳐 흐르는데도 물길이 들지 않는 외딴 섬. 그 섬, 무사람들의 시선조차 닿지 않는다.